11월 26일 거문도권 갈치낚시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 7시 20분, 해 넘어간 지 한 2시간 됐는데 초저녁에 풀치들이 막 설치다가 하도 풀치들 설쳐가지고 갈치 통썰기, 포는 길쭉하게 큼지막하게 써놨더만 좀 쓸만한 것들이 이제 제법 섞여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채비는 8단 채비에 요즘 계절별로 이게 이제 야광 호수역에 이제 잘 타는, 잘 먹는 그런 색깔이 분명히 있습니다. 요즘은 한동안 이제 주황색, 분홍색, 빨간 거 계통 요즘 그 위주로 이렇게 잘 먹다가 요즘은 청색 계열의 야광 호수가 잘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군데군데 이제 캐미라이트 이제 두세 개 이렇게 끼워 놨고, 미끼는 울, 갈치포, 지금도 이제 쓸만한 거 한두 마리 무는 것 같은데, 완전히 바닥에서만 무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한 뭐 4, 5m 이렇게 상층부에서도 입질하는 것 같고, 위에 바늘도 이렇게 지금 현재 무는 상태입니다. 오늘 날씨는 뭐 거의 뭐 바람, 봄바람 살랑살랑 부는 그런 상태고, 파도도 없는 상태. 내일 풍랑 예비특보가 떨어져서 좀 빨리 들어가야 될 상황인 것 같고, 또 나로 우주센터에서 우주선 발사가 새벽 1시인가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그 근처에 있는 배들은 서쪽이나 동쪽으로 이제 피항을 해야 됩니다. 백도 근에 있는 배들은 이게 조금 애로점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한번 좋은 그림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다.
어이씨, 뭐야 이거 쓸만한 거 한 개가 없네. 이들 둘이 이번에도 안 물고 오면 바꿔본다. 너는 바꿔버려야 돼, 여지없이. 죽을라 그래. 헤헤, 걸레를 만들어, 걸레를 만들어. 바꿔버린다니까 한 마리 물고 오네. 아이고, 어디서 왔냐, 니들은. 봐봐, 이 꼬랑지 아까도 내가 꼈지. 꼬랑지 뭐. <laughs> 꼬랑지 꼬리 물고 왔네. 좋다.
뭐야, 지금 촬영
촬영하지. 확실히 새끼들이 이렇게 큰 걸 문다니까. 큰 놈은. 꼬랑지. <laughs> 꼬랑지 버리지 말고 끼. 채비는 이렇게 청색 위주로, 청색 야광호수 위주로 이렇게 끼워놨습니다. 미끼는 큼지막하게 이렇게 큼지막하게 쓸어가지고 해놨습니다. 8단 채비. 고기 많이 잡으려고 집어등도 비싼 거 샀구만. 난 돈이 없어 자잘한 거 싼 거 쓰는데. 저기 저거 지금 채비를 올리고 있는 조사님은 저기 저 곡성 지리산 꼴짜기에서 10만이 생활을 하고 있는 이조사라고. 근데 그 곡성의 그 산골짜기에 그 저수지가 하나 있다네요. <laughs> 그 저수지에서 깔치 낚시를 해가지고 배워가지고 낚시를 하는데 낚시를 아주 잘합니다. 채비도 아주 심플하게 만들어 가지고 오고. 아, 쓸만해, 쓸만해. 좋아, 좋다. 저기 도깨비 튜브를 자작을 해가지고 자기 입맛에 맞게끔 해가지고 하는데 잘 무네요. 예, 한번 올리면은 쓸만한 게 한두 마리씩은 꼭 올라옵니다.
아, 진짜 큰 거 빠졌네. 보자. 10, 9, 8, 올라간다 저기. 저 올라간다 저기. 저 올라가.
4, 3, 2, 엔진 점화.
올라간다, 올라가. 저 올라가잖아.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어이, 우리한테 온다요. 나한테 온다.
아, 우리 누리호 잘 나가네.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지대로 가라. 떨어지지 말고. 갈매기 비켜. 비행기 가듯이 가네. 많이 올라갔다, 많이 올라가. 안 보인다 이제 거의. <laughs> 다 올라갔다, 다 올라가. 안 보여. 오, 뭐 분리됐다, 분리돼.